스트링이 이렇게 있어요. 당겨서 입으시면은 자, 조거 스타일 되는 거예요. 그냥 아니면 그냥 풀러서 그냥 프리하게 루즈하게 그냥 이렇게. 후후, 후후, 후후후후, 후후. 자, 이번에는 엄마가 자, 티를 갈아입어 볼게요. 티 칼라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네. 티 ip사귀 반팔티입니다. 컬러 지금 엄마가 입은 게 화이트 컬러였고요.
자, 이렇게 아래 보면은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죠. 손으로 다 이렇게 꽃도 달고 바느질로, 그쵸? 예뻐요. 요거 원단이 얘도 폭신폭신 해가지고 소재감이 되게 좋아요. 자, 사이즈 엄마가 지금 입은 사이즈는 자, 화이트에 자, 요게 이제 55 사이즈인 거예요, 딸들. 55 사이즈. 자, 이번에는 요게 이제 베이지 컬러인데요, 딸들. 요 베이지 컬러, 연한 베이지예요.
연한 베이지색입니다.
어떻게 보면 크림색 같은, 그쵸? 그런 건데 요거를 한번 입고서 한번, 요게 66 사이즈예요. 66에 보니까 77 맞으세요.